오늘은 마이크의 명가, 바로 소니의 베스트셀러 마이크 라인인 ECM 마이크 4종을 한 번에 다 모아놓고 요약 비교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크 여러분들 샷건 마이크도 있고요, 무선 마이크도 있고 스트리밍 마이크도 있고 라발리에 마이크도 있기 때문에 마이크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으로 좀 종결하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 먼저 한번 드리면서 우선 각 제품들 제가 인사부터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 이 사운드를 수음하고 있는 마이크는 바로 ECM S1 제품이고요. 휴대용 스트리밍 마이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휴대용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작고 가벼운 게 특징이고요. 하지만 성능은 반대로 묵직한 모습을 발휘하는 그런 마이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인사드릴 마이크는 바로 요 ECM-M1 제품이라는 마이크인데요. 바로 샷건 마이크입니다. 기존에 여러분들 샷건 마이크라고 하면 떠올리는 모습이 말 그대로 총같이 생긴 길쭉한 모양의 마이크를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런 마이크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작고 가볍게 설계된 모습입니다. 하지만 오디오의 명가 소니에서 만든 마이크답게 엄청난 기능들이 숨겨져 있는 그런 브이로그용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녀석은 바로 ECM-W3 무선 마이크이고요. 2채널 무선 마이크 되겠습니다. 굉장히 좀 직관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크가 혹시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그냥 카메라에 연결해서 바로 쓰실 수 있는 그런 편리한 무선 마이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제품은 ECM-L1 라발리에 마이크이거든요. 기존의 베스트셀러였던 ECM77 라발리에 마이크의 기술이 그대로 접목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따로 여러분들이 성능 면에서 의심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플러그인 전원이 지원되기 때문에 별도의 전원 공급도 필요 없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각 제품별 활용 용도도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간단하게 제가 표로 한번 구성을 해봤는데 이 표를 설명을 드리자면 S1 스트리밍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실내에서 이제 뭐 강의라든지 방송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좀 특화되어 있는 마이크이고요. ASMR이라든지 혹은 음악 녹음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엄청난 만족도를 줄 수 있는 그런 마이크라고 자신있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M1 샷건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이로그 혹은 이 현장의 생생한 사운드를 여러분들이 수음하고 싶을 때 좀 특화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음 섹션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해당 마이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촬영 감독의 음성과 주인공의 음성 그런 것들을 둘 다 깔끔하게 수음할 수 있는 모드도 있기 때문에 또 유튜브 촬영에 특화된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W3 무선 마이크는 범용성이 가장 넓은 마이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브이로그 촬영에서부터 인터뷰 촬영, 그리고 주변에 소음들이 굉장히 좀 많은 여행지에서의 촬영, 뭐 이런 것들에서 특히나 좀 힘을 많이 발휘할 것 같고요.
주인공의 사운드만 집중해서 따고 싶을 때는 그 활용성이 뭐 엄청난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20초 인터뷰라고 해서 굉장히 좀 짧게 인터뷰를 한번 해볼 건데 한번 자기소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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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더휴리 교육생으로 들어오게 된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우! 반갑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좀 짧은 인터뷰다 보니까 제가 좀 속도감 있게 질문 짧고 굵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예, 좋습니다.
자, 우리 더유리 스튜디오 들어온 동기 그리고 다짐 한번 파이팅 넘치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 들어온 동기.
네.
제가 사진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 우연치 않은 기회로 제가 또 들어오게 <laughs> 됐습니다. 아, 막상 하려니까 말이 안 나오네요.
<laughs> 자, <laughs> 아니요, 괜찮습니다. 자, L1 라발리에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3.5mm 플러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광범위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이크이고요. 카메라에 직접 연결하거나 이 W3와 같은 무선 마이크에 연결하게 되면 훨씬 더 뛰어난 음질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라발리에 마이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제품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따져보면서 딱 중요한 내용들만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S1 같은 경우에는 송신기랑 수신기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따라서 카메라에는 리시버를 그냥 바로 연결하고 이 전원만 켜게 되면 녹음을 하실 수가 있는 편리한 마이크입니다. 또 데스크탑에서도 마이크랑 케이블을 연결하게 되면 고음질의 사운드를 바로 녹음할 수 있는 준비가 완성이 되고요. 또 세 가지의 지향성 모드 그리고 두 가지의 필터가 있는데 이거는 테스트 영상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니 S1 스트리밍 마이크의 각 모드별 설명을 한번 드려볼 시간인데요. 현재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 사운드는 단일 지향성 모드라고 해서 한 이 정도 영역에 전면에 넓은 영역에 있는 사운드들을 효과적으로 레코딩해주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옆으로 움직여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제 음성이 좀 잘 안 들리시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해당 모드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모든 영역을 효과적으로 레코딩해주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 위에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크게 다르지 않은 음성을 들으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스테레오 모드로서 양쪽 옆에 있는 사운드만을 효과적으로 잘 잡아주는 사운드인데, 이제 움직이는 피사체, 예를 들면 움직이는 기차라든지 동시다발적으로 다양한 악기들이 연주가 되고 있는 그런 음악 공연의 사운드를 굉장히 좀 공간감 있게 잘 잡아주는 사운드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환경에서 활용하시면 되는 그런 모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low cut 필터를 켠 상태의 사운드를 듣고 계신데, low cut 필터 같은 경우에는 저주파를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주파 사운드라고 하면 이제 흔히 에어컨 소리라든지 환풍기 소리, 그리고 선풍기 소리, 이런 저역대 그런 사운드들을 일컫는 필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환경에서 쓰시면 될 법한 모드이긴 하지만, 제가 실제로 써보니까 음성이 꽤 많이 변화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직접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S1 각 모드별로 한번 설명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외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제가 삼각대에다가 별도로 이렇게 연결을 해놓고 제가 앉은 키에 맞춰놓긴 했는데 마이크 스탠드가 있거든요. 해당 스탠드에 연결해 놓은 채로 무게를 쟀을 때 157g으로 매우 가볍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가방에 놓고 다닐 때도 큰 부담 없이 여러분들 그때그때 촬영하실 때 활용하시기 굉장히 좀 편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오디오 레벨은 이제 전면에 LED 스크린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랑 이제 PC를 전환할 수 있는 전환 스위치, 그리고 오디오 값 gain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휠도 들어가 있고요. 뒷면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스위치와 필터의 스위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셋 출력 단자랑 USB-C 타입 단자도 들어가 있는 게 해당 제품의 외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샷건 마이크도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자면요. 해당 제품도 S1과 마찬가지로 멀티 인터페이스 슈 단자를 활용해서 별도의 케이블 그리고 별도의 전원 공급이 필요 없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말인즉슨 따로 충전을 하실 필요가 없이 그냥 카메라에 꽂게 되면 카메라에 있는 배터리를 땡겨와서 전원이 켜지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촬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게 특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무게는 65g으로 놀라울 정도로 가볍고 부피도 작기 때문에 이제 다른 타사의 샷건 마이크들을 생각했을 때 정말 편리하게 깔끔하게 촬영할 수 있다라는 것이 특징인 그런 마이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제품도 S1 마이크처럼 엄청 많은 지향성 모드들이 있는데 해당 부분은 제가 테스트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이크를 제가 한번 회전시켜 볼 건데요. 과연 잘 들리는지, 주변 음들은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죠. 자, 지금 리뷰하고 있는 사운드는 ECM 마이크의 M1 마이크의 각각의 모드들을 지금 수음하고 있는 촬영 환경을 보고 계시고요. 지금은 극초지향성 모드를 테스트하고 있는 영상 되겠습니다. 자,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사운드는 소니 ECM 마이크의 초지향성 모드를 수음하고 있고요. 이 2명 정도 들어가는 그런 범위의 사운드만을 녹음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영상은 ECM M1 샷건 마이크의 단일 지향성 모드의 범위를 여러분들이 지금 확인하고 계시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ECM M1 마이크의 단일 지향성 모드의 범위를 듣고 계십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수음하고 있는 모드는 ECM M1 샷건 마이크의 전지향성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 방향에서 모두 다 사운드를 골고루 수음할 수 있는 레코딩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M1 마이크의 후면 지향성, 그러니까 초지향성의 후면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있는 모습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제 전방으로 옮기게 되면 아마 말하는 목소리가 전혀 안 들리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작가님, 저희가 지금 어떤 기능을 리뷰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소니 마이크 중에 M1이라는 샷건 마이크 그 모드 중에서는 전면과 후면 초지향성 모드를 테스트를 하고 있고, 말 그대로 이제 제가 얘기하고 있는 이 주인공의 사운드만 레코딩하고 뒤에 있는 감독님의 목소리까지 동시에 레코딩할 수 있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운드가 좋은 게 양옆에 있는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좀 차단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딱 이 감독님과 주인공만의 그런 대화 형식의 촬영 기법에서는 굉장히 좀 효율적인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자, 이번 모드도 마찬가지로 전방에 있는 목소리 그리고 후면에 있는 감독님의 목소리를 동시에 딸 수 있는 그 전면 후면의 모드인데, 이 모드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어떤 점이 다른 점이죠?
아까 모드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이렇게 녹음이 다 되었다면 이번에는 분리된 트랙으로 녹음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후편집할 때 전면에 있는 사람의 목소리만 따로 gain 값을 줄이거나 높일 수가 있는 그런 분리 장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ECM M1 샷건 마이크의 스테레오 모드를 듣고 계시고요. 양옆의 사운드를 적절하게 레코딩하는 그런 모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피사체 혹은 공연 촬영에서 굉장히 좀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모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드들은 여러분들이 마이크 후면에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또 잠금 버튼이 중앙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실수로 여러분들이 변경을 하게 되는 부분도 방지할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또 S1과 마찬가지로 노캔이랑 로우 컷 차단 필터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특징으로는 여러분들 4채널 레코딩을 지원하기 때문에 소니 카메라 메뉴 들어가세요. 오디오 녹음 눌러주시고 그리고 해당 버튼을 누르게 되면 총 4가지의 채널로 레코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전지향성 모드로 녹음이 되고요. 네 번째 채널은 정지향성 모드에서 마이너스 20 gain 값으로 녹음이 되기 때문에 편집할 때 굉장히 안전하게 이 데이터를 확보할 수가 있다라는 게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충격과 진동을 줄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흔들리는 디자인을 채택을 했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브이로그 촬영하게 되면 항상 걷고 혹은 뛰게 되는데 그럴 때 카메라에서 오는 움직임 이런 것들을 이 마이크에서 전해지지 않는 그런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수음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ECM W3 2채널 무선 마이크도 한번 디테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해당 마이크도 다른 ECM 마이크들과 마찬가지로 MICU를 지원하기 때문에 별도의 케이블 없이 작동을 시킬 수가 있고요. 케이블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카메라를 쓰게 되면 액정을 가로로 열고 또 닫고 하죠. 그럴 때 굉장히 좀 편리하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외관 한번 살펴보시면 이 송수신기들을 한 번에 보관할 수 있는 요런 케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할 때 혹시나 여러분들 제품의 배터리가 필요하다, 충전이 필요하다 할 때는 그냥 간편하게 케이스에 놓고 조금의 시간을 기다려주게 되면 배터리가 또 충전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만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케이스에 배터리 잔량 표시 뭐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있으면 더 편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부분이 눈에 띄고, 또 윈드스크린이 이렇게 액세서리로 주어지는데 이 윈드스크린을 장착하게 되면 케이스에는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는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신기를 한번 보시면 아날로그랑 디지털 방식으로 나누어지는데, 아날로그는 이제 3.5mm 케이블을 연결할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위치를 바꿔주시면 되고요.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소니 카메라 MI 슈 단자를 활용할 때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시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스위치를 보시면 SEP라는 Separate와 믹스라는 단자가 보이실 텐데요. SEP 같은 경우에는 각 송신기별로 왼쪽 오른쪽의 채널을 갖게 된 채로 여러분들이 수음을 하실 수가 있고요. 믹스는 어떠한 구분 없이 수음을 할 수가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보시면요. 3.5mm 단자 그리고 USB-C 타입 단자가 있기 때문에 PC나 스마트폰 그리고 카메라 등에 손쉽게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편에는 굉장히 좀 특이하게 세이프티라는 버튼이 있는데 해당 버튼을 활성화시키게 되면 하나의 채널은 정상 볼륨으로, 나머지 채널은 20dB 낮게 수음이 되기 때문에 오디오가 잘리는 클리핑 현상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해당 제품의 음질 테스트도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ECM 무선 마이크 W3의 음질을 듣고 계시고요. 거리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정원인데 굉장히 좀 광활하죠? 멀리까지 쭉 가게 되면 한 50m 정도 떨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여러분들 현장 촬영에서 50m까지 떨어질 정도의 그런 촬영이 잘 없긴 하겠지만 좀 극한의 상황까지 한번 내몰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걸음질 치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 사운드는 소니의 무선 마이크 2채널 W3의 음성을 듣고 계시고요. 지금 거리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떨어져서 이번에는 뒤로 돌았는데요. 마이크의 신호가 뒤로 돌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들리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W3 무선 마이크의 거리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뭐 한 25m, 한 30m, 40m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지금 잘 보이실까요? 다시 한번 뒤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소니 무선 마이크 W3 음질 테스트, 거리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떨어질 수 있을 수준까지 한번 쭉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계속해서 <laughs> 지금은 거의 뭐 감독님이 안 보일 정도로 거리가 많이 멀어진 상태인데 지금도 잘 들리는지 신호 체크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소니 무선 마이크 W3의 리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끝까지 왔는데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사운드가 잘 들리고 있다면 이 정도 거리 뭐 여러분들이 외부 촬영하실 때 어느 환경에서든 잘 촬영할 수 있는 그런 마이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믿고 맡겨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W3 무선 마이크를 가지고 공간이 분리된 그런 환경에서도 수음이 여전히 잘 이루어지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무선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애물이 중간에 있게 되면 신호가 굉장히 많이 끊기는 경향을 보여주곤 하거든요. 해당 마이크는 또 어떤지 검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공중전화 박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안에서도 계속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 사운드는 소니 무선 마이크 W3의 공간 분리된 환경에서의 사운드를 듣고 계십니다. 자, 여기 굉장히 많이 울리는 상황인데 이런 울리는 환경에서도 어떤 식으로 사운드가 들리는지도 같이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열고 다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열고 나가면서 또 사운드가 변화되는 부분도 있는지 이것도 한번 봐주시면 포인트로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L1 라발리에 마이크인데요. 외관에서는 이제 크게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해당 제품 바로 한번 음질 테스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라발리에 마이크 L1의 마이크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 거고요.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이 라발리에 마이크를 끼우지 않은 카메라 자체 음질을 듣고 계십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연결하게 되면 또 어떤 변화점이 생기는지 같이 한번 봐주시죠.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라발리에 마이크를 끼운 채로 카메라에서 직접적으로 녹화를 하고 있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또 풍경 영상을 많이 따시는 분들, 나레이션을 또 넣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은 옷에다가 간단하게 이렇게 끼우신 상태로 촬영을 해도 굉장히 좀 효율적인 촬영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ECM L1 라발리에 마이크의 사운드를 듣고 계십니다. 지금 왼손에는 W3 무선 마이크가 들려 있고 오른쪽 손에는 라발리에 마이크가 있는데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W3의 자체 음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L1 라발리에 마이크를 끼우게 되면 음질 향상이 더 도드라지는지 같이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끼워보도록 할게요. 끼웠죠? 자, 지금 듣고 계신 사운드는 이 ECM L1의 라발리에 마이크에서 직접 수음이 되고 있는 사운드를 듣고 계시고요. 아까 사운드는 이제 W3 자체 음질로 듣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W3를 갖고 계신 분들은 L1 라발리에 마이크도 구매를 해서 쓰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봐주시면 괜찮다라는 말씀까지 한번 드리면서 이 라발리에 테스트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5mm 미니 플러그 단자를 갖고 있는 L1이기 때문에 이제 스마트폰으로 여러분들이 혹시나 나레이션 녹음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별도의 아답터만 따로 구매를 해서 이 라발리에를 스마트폰에 장착을 하고 촬영을 하시면 굉장히 좀 편리하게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니 ECM 마이크 4종을 가지고 짧은 시간 요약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도 지금까지 태영작가 채널을 수년간 운영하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브랜드들의 그런 마이크들을 경험해오고 있는데, 조금 안전한 그런 촬영, 엄청 중요한 촬영, 이런 촬영에는 항상 소니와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런 안정성이라든지 음질 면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게 소니이고, 그 중에서도 ECM 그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셀러인 만큼 믿고 여러분들이 구매해도 후회하지 않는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에서 적극 추천하면서 영상을 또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또 무선 마이크 그리고 이런 샷건 마이크, 라발리에 마이크 그리고 스트리밍 마이크까지 같이 한번 진행을 하면서 다양한 정보들을 안겨드린 것 같은데, 다음 영상에서도 또 재미난 정보들을 가지고 찾아뵙는 태영작가 채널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